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로 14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오늘 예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눌 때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 주시는 큰 기쁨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여러분 복음이 뭐냐? 여러분 복음이 뭘까요? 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단어와는 좀 쓰임새가 많이 달랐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복음은 오직 로마의 황제가 아들을 낳았을 때 그때에 쓰여지던 단어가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황제의 왕위를 이어받을 아들이 태어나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온 로마의 제국 곳곳을 누비면서 복음이요 복음이요, 황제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복음이요, 이렇게 외쳤습니다. 황제의 아들은 로마인들에게 지속적으로 뭘 가져다 줍니까? 로마의 번영을 가져다 주죠. 로마의 풍성한 삶, 로마가 가져다 주는 그런 축복, 그것을 황제의 아들이 대를 이어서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에 황제의 아들이 태어났다는 이 사실이 로마 시민들에게는 복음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보다 더 큰 뉴스는 당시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천사는 무엇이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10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복음이 뭐냐? 11절 말씀 읽습니다. 같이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뭐가 복음이라는 겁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소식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세상적인 번영, 세상적인 축복이나 또 풍요로움과 안락한 삶을 약속해주는 그런 소식이 여러분에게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녀가 좋은 대학에 합격하고 남편이 연말에 되어서 승진을 하고 사업이 큰 거래를 성사시키게 되었다고 하는 소식이 여러분에게 복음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로마의 황제의 아들이 태어난 복음과 같은 종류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약속해주는 복음은 그런 것이겠죠. 우리가 번영하고 잘 되는 것이 세상이 주는 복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복음이 뭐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예수님의 탄생의 이 소식이 우리에게 복음이 되느냐? 오늘 저는 두 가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입니까? 예수님의 낮은 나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어딘가? 11절에 보면 다윗의 동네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윗의 고향이 베들레헴입니다. 15절에 보면 바로 이 장소가 베들레헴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왜 베들레헴에 태어났을까? 여러분, 이 베들레헴이 가장 그 당시의 도시들 중에서 낮은 곳 중에 하나가 베들레헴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베들레헴은요, 슬픔의 도시였어요. 비극의 도시, 그것이 바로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되었던 야곱, 그 야곱의 사랑했던 아내 라헬이 어디서 죽습니까? 바로 이 베들레헴 길가에서 죽습니다. 사사기 19장에 보면 한 레위인의 첩이 강간을 당하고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곳이 바로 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예레미야 41장 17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왕을 피해서 도망을 치면서 이곳에 슬픔 가운데 머물렀던 장소가 바로 이곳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베들레헴, 수치의 땅이지요. 부끄러움의 땅이고 도망감의 땅이지요. 이런 땅이었던 이 베들레헴에 오늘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 베들레헴이 어떻게 바뀌어질 것인가를 예언하고 있는데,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 베들레헴에서 출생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슬픔의 장소였던 이 베들레헴이 그 왕의 출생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장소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베들레헴은 여인이 죽고 강간당하고 포로되고 도망치는 등 아픔을 간직한 그런 장소였는데 예수께서 이곳에 오심으로 인해서 슬픔을 당한 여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웃게 해주시고, 강간당하여 수치당한 여인의 그 수치를 씻겨주시고, 도망치고 포로됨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의 아픔을 바꾸어서 자유와 해방과 그리고 그런 감격 속에 살아가도록 해주시는 장소, 그것이 바로 베들레헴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는 베들레헴 땅과 같이 비통과 슬픔과 한이 서려 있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주님의 탄생하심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이 역전되어질 것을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베들레헴에 찾아오셨듯이 베들레헴은 이제 더 이상 비통과 슬픔과 수치와 도망됨의 그런 땅이 아닙니다. 포로되어지고 억눌려져 있고 억압되어지는 땅이 아니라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통해서 이제 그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여지고 그 수치가 부끄럽지 아니하고 이제는 주님의 위로하심을 통하여 여러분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땅, 죽음의 땅이 생명으로 땅으로 거듭나지는 곳, 바로 그것이 왕 되신 주님을 통하여 일어난 놀라운 역사, 그것이 베들레헴 땅에 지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땅에 있어서는 베들레헴이 가장 낮은 곳이었지만 사람 중에서 가장 낮은 사람은 누구냐 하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은 그 당시에 결혼 상대자로서 전혀 적절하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목자와 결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는 거예요. 증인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법정에 설 수도 없어요. 누구도 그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도둑놈이나 거짓말장이처럼 그렇게 자격 없는 사람들로 취급받았던 사람들이 당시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쁨의 소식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까? 바로 이 목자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들에게 이 기쁜 소식이 전해졌을 때 얼마나 그들은 기뻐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찾아오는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은혜 받을 자격이 있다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은혜를 주어도 그 사람에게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은혜는 오늘 이 목자들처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천사의 방문 앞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이 목자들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실 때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와 같은 사람들, 그들에게 주님의 은혜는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죄인인 줄 아는 사람, 자신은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사람들, 그런 낮은 자들을 향하여 찾아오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 해 동안 살면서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 여러분의 직업, 여러분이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들, 또 우리 성도 귀한 믿음의 공동체, 여러분 어느 것 하나 은혜 없이 주어진 것이 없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은혜예요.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합시다. 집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이 현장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시작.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들이 다 은혜인 줄 믿습니까? 우리가 누릴 자격이 있어서 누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좋은 가족들, 또 영적인 가족들, 우리가 이런 가운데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은혜 아니면 건강하게 살 수 있었고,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한 해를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은혜인 줄 아는 여러분에게 내년 한 해는 하나님의 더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여러분 가운데는 목자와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목자는 밖에서 일을 하죠. 어두운 밤에 추위에 떨면서 때로는 맹수들의 공격이 있고 그 가운데서 양떼를 지켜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목숨을 내놓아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오늘날도 얼마나 목숨 내놓고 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직장의 일터에서 일하다가 가끔씩 사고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열심히 살지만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목자처럼 우리의 삶이 그럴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가족들에게조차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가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무시를 받고 차별을 받고 그렇게 당하기 일쑤입니다. 주님은 오늘 바로 그와 같은 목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에서 소외받고 비난받았던 사람들, 쓸모없는 인생이라고 취급받았던 세상의 가장 낮은 사람들, 바로 이 목자에게 주님의 탄생의 소식이 가장 먼저 전해졌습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이 땅에 사역하실 때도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사람들에게 주로 많이 찾아가셨어요. 안전병이, 중풍병자, 여러분 몸에서 썩은 악취가 나는 문둥병자 같은 사람들, 심지어 그들에게는 주님은 손을 대시면서 그들의 아픔을 헤아려 주시고 위로해 주셨던 그런 분이 우리 주님이시죠. 오늘 주님이 오늘 그런 낮은 자들 찾아가신 것처럼 오늘 낮고 낮은 천하디천한 오늘 저와 여러분 같은 자들을 찾아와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도록 하시는 이 놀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인하여 우리가 크게 기뻐하는 이 성탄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둘째로 예수님의 오심이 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까? 뭐 때문일까요? 그것은 나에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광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광, 이게 왜 축복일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죠. 창세기 2장에 보면 1장 2장에 창조하시는데 사람을 창조하시는 목적이 뭘까요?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면 사람과 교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사람은 선악과를 따먹고 스스로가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서고자 하는 탐욕을 부립니다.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이제 살 수 있는 삶의 체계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 탐욕이 결국 가져온 불행이 뭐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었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인생의 모습이 창세기 3장 16절 이하에 나타나는데 수고하고 고통합니다. 수고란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수고란 단어를 원문에는 뭐라고 해석하냐면 아픔과 고통, 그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인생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면 그들에게 찾아온 것이 아픔과 고통이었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직장에서 일을 하지만 가시덤불과 엉겅퀴 때문에 내가 원하는 소득을 누릴 수 없는, 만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 하나님을 떠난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고, 그런 삶을 언제까지 살아야 되느냐? 죽을 때까지. 그리고 마침내 보람 없는 인생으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가장 인생이 두려워하는 것, 죽음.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단절이 가져온 비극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인간을 하나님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너희가 선택한 결과니까 너가 행한 그 결과대로 그 비참함 속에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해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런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찾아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면 우리는 어떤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존재 앞에 서게 되면 전부 다 불타서 죽어버리고 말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모습으로 어느 누구든지 그분 앞에 쉽게 나아올 수 있고 그분과 교제할 수 있는 아기의 모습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온 세상의 구원자라고 한다면 좀 거창하게 그럴듯하게 이 땅에 오시면 좋을 텐데, 그런데 예수님은 천으로 찢어서 만든 그 강보, 거기에 쌓여져서 짐승이 먹는 밥통 위에 누여진 채 그렇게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이게 무슨 구주의 모습이냐고.
이게 무슨 구원자냐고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바로 이런 모습 속에 하나님의 그런 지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 나와 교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목자들이 보니까 세상에서 가장 천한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도 거리낌 없이 그 아기 예수님 앞에 나오잖아요. 이방인들이었던 저 동방의 박사들도 이 아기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분 앞에 엎드려 예배하며 교제할 수 있는 기쁨을 회복하잖아요. 주님은 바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요, 이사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 같은 사람들, 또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세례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같은 그런 사람들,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이 모두가 천사의 방문을 받습니다. 천사의 방문을 받을 때 그 사람들이 보인 반응이 뭐냐면 매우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목자들이 9절에서 천사가 나타났을 때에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크게 무서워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 선지자는 좀 더 심해요. 다니엘 8장 27절에 보면 다니엘은 뭐라고 말하냐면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위를 보았다. 여러분, 천사의 방문을 받았을 때에 다니엘은요, 여러 날 동안 앓아서 누웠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혼절해버렸어요. 아예. 천사의 등장에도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 앞에도 두려워 벌벌 떨고 혼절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면 우리 어느 누구도 그 앞에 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의 그 빛만 보았지만 그러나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무서워서 떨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몸에서 비춰지는 그 광채 빛만 보았는데도 무서워 떨었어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아기의 모습으로, 누구든지 와서 만나볼 수 있는 존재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2장 4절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뭐라고 부릅니까? 너희는 내 친구다, 그렇게 불렀습니다. 허물없는 관계, 친구죠. 친구는 벌거벗어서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관계입니다. 함께 목욕할 수 있는 사이잖아요. 그건 친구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친구처럼 여기시고 친구와 같이 허물없는 그런 교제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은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서워서 두려워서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친구처럼 허물없이 나의 모든 비밀스러운 이야기들도 다 들어줄 수 있는, 나의 내면한 아픔의 이야기들도 다 들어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친구라는 관계죠. 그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는 위로받을 수 있고, 그 주님 앞에 나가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가졌던 모든 고통과 아픔들을 토로하고 그 모든 것에서부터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 바로 이 일을 우리에게 예비하셨어요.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의 교제 속에서의 기쁨, 회복, 그리고 은혜와 자유를 우리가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기의 모습으로 사람으로 이 땅에 내보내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성공한 인생을 사신 분으로 알려져 있죠. 인생으로도 예수님은 가장 성공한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가장 성공한 인생이죠. 그분은 세상 살면서 단 하나의 죄도 짓지 않으신, 하나님 앞에서도 성공했고 사람들이 볼 때도 흠모할 만한 그런 존경받을 만한 그런 인생을 사셨는데 그 성공의 비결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그런 삶 살고 싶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항상 하신 말씀이 뭐냐면 성부 하나님과의 교제, 아버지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그것이 당신의 삶의 능력의 비밀이다. 내 인생의 성공의 비밀, 하나님 앞에서 성공의 비밀, 그것은요 처세술을 익히는 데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경험을 많이 하고 지식을 많이 쌓고 여러분 학위를 많이 따고 그것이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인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어깨를 더 단단하게 세워주고 머리 들게 해주는 것은 여러분 높은 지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성공적인 인생의 모델을 사신 것은 하나님과의 교제에 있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의 성공을 꿈꾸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사람들 앞에 인정받는 사람, 내 인생의 풍요로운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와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우리 인생의 성공의 비밀이 있습니다. 말씀을 이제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들레헴 땅 같고 목자들 같이 비참하고 버림받고 소망 없는 인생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곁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교제하시듯이 우리와 사귐을 갖고자 하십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수치는 다 영광으로 바뀌어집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절망은 희망으로 바뀌어집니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슬픔은 기쁨으로, 죽음은 생명으로 변화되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인생들에게 뭐가 됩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큰 기쁨을 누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베들레헴 땅 같고 목자 같은 그런 인생들이 이 땅에는 너무 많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전달자가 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에게 한 번 더 축복하면서 기도하며 말씀을 마칠 텐데요. 이렇게 축복합시다. 예수님 탄생의 복된 소식을 전하며 삽시다. 시작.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던 우리의 탐욕을 인하여 사단의 종이 되어 병마에 시달리며 비탄과 수치의 삶을 살며 끝내는 죽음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고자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인하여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버려진 땅 베들레헴과 외면받았던 목자들처럼 낮고 낮은 죄인인 우리들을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사 우리와 교제하여 주시고 우리를 친구로 불러주시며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또한 한없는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복음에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고 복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도록 복음의 줄로 저희들을 단단히 묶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